안녕 안녕, 딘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웅 열쇠를 박아보려고 하는데요. 영웅 열쇠 성공 확률을 먼저 보면 성공 확률은 25%입니다. 자, 패키지에 들어있는 영웅 열쇠는 4개죠. 과연 몇 개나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첫 트부터 실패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확률이 25%니까 4개 중에 진짜 확률대로 딱 한 개 성공했네요. 카카오는 역시 정이 없어. 그쵸? 근데 4개 다 실패하는 경우도 있나요? 와, 그렇게 생각하니까 개소름인데? 확률만큼 성공했어도 어쨌든 기분은 더러우니까 무기라도 질러야겠다.